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에서 마지막 절인 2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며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 성으로 올라갈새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즐거이 환호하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를 메어 오니라.
여호와의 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 그를 업신 여기니라.
여호와의 궤를 메고 들어가서 다윗이 그것을 위하여 친 장막 가운데 그 준비한 자리에 그것을 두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니라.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백성에게 축복하고
모든 백성 곧 온 이스라엘 무리에게 남녀를 막론하고 떡 한 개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떡 한 덩이씩 나누어 주매 모든 백성이 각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다윗이 자기의 가족에게 축복하러 돌아오매 사울의 딸 미갈이 나와서 다윗을 맞으며 이르되 이스라엘 왕이 오늘 어떻게 영화로우신지 방탕한 자가 염치 없이 자기의 몸을 드러내는 것처럼 오늘 그의 신복의 계집종의 눈앞에서 몸을 드러내셨도다 하니,
다윗이 미갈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그가 내 아버지와 그의 온 집을 버리시고 나를 택하사 나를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으셨으니 내가 여호와 앞에서 뛰놀리라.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내가 말한 바 계집종에게는 내가 높임을 받으리라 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그에게 자식이 없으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자로 깨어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6장 12절로 23절까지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다윗은 왕이 되고 가장 먼저는 예루살렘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다윗성을 쌓으면서 자신의 정치적인 기반을 튼실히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다윗은 방치되어 있던 하나님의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고자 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이제 종교적인 기반을 튼실하게 하고자 했습니다. 이 종교적인 기반을 튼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법궤를 옮겨오고자 했고, 이 법궤를 옮기기 위해서 다윗은 나름대로의 열심을 다해 준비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 법궤를 다윗성으로 가지고 오는 데에 쉽게 성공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인간적인 준비는 완벽했습니다. 열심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으로는 온전히 준비되어 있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다윗은 이 다윗성으로 법궤를 옮기는 1차 운반이 실패하게 됩니다. 실패하게 되면서 이 법궤는요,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 안치되게 되는데요. 오베데돔 집에 이 법궤가 임하자 그의 집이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축복을 다윗이 소식을 듣게 되죠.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요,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습니다. 자신의 성에도 이 예루살렘에도 자신이 있는 그곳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다시 한번 이 법궤를 다윗성으로 옮기고자 합니다. 그리하여 2차 법궤 운반이 바로 시작되는데요. 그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오벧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주셨다 한지라. 다윗이 가서 하나님의 궤를 기쁨으로 메고 오벧에돔의 집에서 다윗성으로 올라갈세. 네. 다윗은 1차 운반을 실패했던 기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1차 운반 때는 하나님의 법궤를 수레에 싣고 이 소가 끌고 가게 했었죠. 그러다 실패를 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수레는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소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어깨에 메고 기쁨으로 다윗성으로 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오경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대로 레위인을 통하여서 어깨에 메고 하나님의 법궤를 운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는 이 본문의 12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고 발견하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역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열심으로 준비했고 노력했던 그것들이 있지만 때로는 실패하게 되기도 하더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실패 가운데서 낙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그 낙심 가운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베레스 웃사라고 이야기하며 끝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다시 한번 사모하며 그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그리고 교훈 삼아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은 하나님을 더욱더 우선적으로 하지 못했던 자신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항상 잘 되던 우리가 다윗도 얼마나 승승장구하고 있었습니까? 법궤까지 한 번에 자신의 뜻대로 성공했더라면 어쩌면 그는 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처럼 교만한 모습으로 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하나님이 그곳에서 제동을 거시면서 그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우리 역시 항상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지만 때로는 실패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지는 않았는가, 그것을 되돌아볼 수 있는 은혜로 바꿔낼 수 있는 그 기회로 바꿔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다윗은요, 결국은 자기 자신을 되돌아보고 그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2차 운반을 이렇게 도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삼보일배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제 불교 용어인데요. 세 걸음을 걷고 절을 하는 것입니다. 이 행위를 반복하면서 이 부처님께 기도하는 수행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이 다윗도 하나님을 위해서 이 여섯 걸음을 걷고 이 법궤를 메고 여섯 걸음을 걷고 한 번 일곱 번째 걸음 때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섯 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찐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네. 이처럼 어깨에 궤를 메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요, 여섯 걸음을 걷고 일곱 번째 걸음 때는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한 14절도 보면요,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옷을 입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힘을 다하여서 춤을 추었다라고 합니다. 누굴 위해서 춤을 추었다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 보시라고 춤을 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한 다윗이 입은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베옷을 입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베옷을 입기 위해서는 무엇을 벗어야 합니까? 다윗이 입고 있던 왕의 옷을 벗어야 합니다. 그 왕의 옷을 벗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에봇을 입습니다.
여러분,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서는요, 인간적으로 높임을 받고 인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그 왕복을요, 왕으로서의 그것을 증명하는 옷을요 벗어버리고요, 에봇을 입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보시라고 하나님 앞에서 춤을 춥니다. 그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높임받는 왕 다윗이지만요, 자기 그 인간의 최고의 위치에 있는 나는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는 그런 모습처럼 왕복을 벗어던지고 에봇을 입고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춤을 추는 그 모습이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서 마땅히 존경받을 그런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모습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20절에서 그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그의 아내 미갈인데요. 20절 말씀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맞으러 나와서 이렇게 말하였다. 오늘 이스라엘의 임금님이 건달패들이 맨살을 드러내고 춤을 추듯이 신하들의 아내가 보는 앞에서 몸을 드러내며 춤을 추셨으니 임금의 체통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네, 뭐 이해는 됩니다. 뭐 우리 권사님들 남편분들이 너무 감사하다고 해가지고 뭐 속옷 차림으로 남들 보는 데에서 막 하나님을 위해서 춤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그 마음은 참 대단하지만은 이 사람들 보는 눈도 있는데 굳이 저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러한 생각 들지 않으겠습니까? 집에 가서 등짝 한 대씩 때리시지 않으시겠습니까? 뭐 마찬가지로 미갈의 입장에서도 그랬겠죠. 내 남편이 다른 신하들 보는 앞에서 다른 신하들 아내들 다 보고 있는데 앞에서 저러고 있으니, 그것도 왕이라는 사람이 저러고 있으니 얼마나 한심해 보였겠습니까? 낯뜨거운 모습이었겠습니까? 그래서 미갈은요, 다윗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이 다윗은 미갈에게 되려 미안하다는 말 대신 이러한 말을 합니다. 이 말은 정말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굉장히 멋진 신앙의 고백이 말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본문 21절과 22절 말씀입니다. 제가 또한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미갈에게 대답하였다. 그렇소. 내가 주님 앞에서 그렇게 춤을 추었소. 주님께서는 그대의 아버지와 그의 온 집안이 있는데도 그들을 마다하시고 나를 뽑으셔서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통치자로 세워주셨소. 그러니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소. 나는 언제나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뛸 것이오. 내가 스스로를 보아도 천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주님을 찬양하는 일 때문이라면 이보다 더 낮아지고 싶소.
그래도 그대가 말한 그 여자들은 나를 더욱 더 존경할 것이오. 아멘. 다윗은 말합니다. 나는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나는 언제나 주님을 기뻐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22절에서는 또한 이렇게 말하죠. 겉으로는 천해 보이겠지만 하나님 앞에서라면 난 더 보여지는 천한 것보다 더 낮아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낮아지고 겸손한 모습으로 나아가고자 하는지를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말한 것처럼요, 정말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 중에서 다윗이 이렇게 했다라고 해서 다윗을 지금 무시하고 계신 분 계십니까? 아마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이러한 모습, 이러한 다윗일지라도 존경하고 정말 멋지다라고 다 생각하고 계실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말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졌던 다윗, 그가 천대를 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는요, 지금도 이스라엘의 최고의 왕으로 존경받는 왕으로서 기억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이처럼 낮아지고 낮아졌던 그를요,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높여주십니다. 그 높임받은 그 위엄과 영향력이 지금 우리에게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서 끝까지 낮아질 수 있는 참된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고 하나님께 온전히 경배하고 굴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높이실 것입니다. 어떤 사람의 인정보다 하나님이 높이시는 그 인정을 바라보며 오늘과 내일과 앞으로의 신앙의 여정을 살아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자로 나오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귀한 새벽 저희를 깨워주셨습니다. 깨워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아들, 딸로 거룩하게 빛과 소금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나왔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기뻐 받아 주시옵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사무엘하 6장 후반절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여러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하여 생각하고 깨닫게 된 주님께서 그 주신 은혜를 붙잡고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성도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